지투지바이오는 약효 지속성 미립구 기술 선도기업으로 해당 원천 기술인 이노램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약효 지속 시간을 수개월까지 증가시킨 치매, 비만, 당뇨, 수술 후 통증 치료제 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약효 지속성 미립구 기술을 통해 환자의 삶의 질을 높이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혁신과 신뢰를 바탕으로 글로벌 바이오 기업으로 도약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투지바이오 이희용 대표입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이천십칠 년 설립된 이후 팔 년 만에 코스닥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상장에 큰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약효 지속성 미립구 기술 선도기업으로 해당 원천 기술인 이노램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약효 지속 시간을 수개월까지 증가시킨 치매, 비만, 당뇨, 수술 후 통증 치료제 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노램프 기술은 약효물질을 미립구의 고함량으로 안정적으로 탑재함과 동시에 초기 방출을 효과적으로 억제함으로써 주사 부위 통증 등 부작용을 줄이고 투약 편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고품질의 미립구를 대량으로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어 상업화 측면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치매 치료제와 수술 후 통증 치료제는 임상 일상 시험을 완료했으며, 비만 당뇨 치료제는 최종 제형을 확보한 후 임상 일상 시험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치매 치료제의 경우 이천이십팔 년 품목 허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약효 지속성 의약품 시장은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제약바이오 업계 핫 키워드로 부상한 지엘피원 계열 비만 당뇨 치료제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주 일 회 지속성 주사제가 시장에서 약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지엘피원 비만 당뇨 치료제 시장은 약 칠십조 원 규모를 자랑합니다. 다수의 시장조사 기관들은 향후 비만 당뇨 치료제 시장이 백칠십조에서 이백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관련 시장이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면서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만 당뇨 치료제를 필두로 약효 지속성 주사제 시장은 치매, 조현병 등 복약 순응도가 중요한 씨엔에스 분야 등에서도 각광을 받으며 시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지투지바이오의 차별화된 미립구 기술력이라면 빠르게 성장 궤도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흑자 전환이 예상되며, 이는 대표 파이프라인인 치매 치료제와 비만 당뇨 치료제의 글로벌 빅파마 기술 이전이 가시화되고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주요 파이프라인의 기술 이전을 추진하는 한편 미립구 대량 생산 역량을 기반으로 씨디오, 씨디엠오 사업의 본격화를 통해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확보할 것입니다. 특히 지투지바이오는 이번 상장을 통해 확보한 공모 자금으로 이천이십칠 년 제이 지엠피 공장을 완공할 계획입니다. 제이 지엠피 공장에서는 세마글루타이드 성분의 비만 치료제의 연간 생산량이 약 칠백만 명분에 이릅니다. 이를 기반으로 연평균 약 십사 점 구 퍼센트 성장률을 보이는 비만 당뇨 치료제 시장을 최대치로 공략할 것이며, 이천이십팔 년 상용화가 예상되는 치매 치료제로 매출 성장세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지투지바이오가 가파른 성장세를 예고한 배경은 InnoLAMP 기술력에 있습니다. 약효 지속성 의약품 개발에 사용되는 미립구 원천 기술인 이노램프는 십에서 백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미립구에 약물을 탑재해 피하 혹은 근육 주사로 사용됩니다. 체내에서 미립구가 분해되면서 약효 물질이 서서히 방출되는 원리로 약효 지속 시간을 약물 종류에 따라 수일에서 수개월까지 조절합니다. 이노램프는 약효 지속성과 함께 차별화된 대량 생산, 고함량 제형, 고생체 이용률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두각을 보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지투지바이오는 글로벌 최고 수준의 약효 지속성 플랫폼과 최대 생산 capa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기존 상용화 기술 대비 대량 생산 공정 확립, 고함량 약물 탑재 미립구, 고생체 이용률 미립구 제조에서 차별화에 성공했다는 점이 지투지바이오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이노램프를 중심으로 총 백오십삼 개의 특허를 출원하고 육십 건을 등록했습니다. 발빠르게 특허권을 확보해 압도적 특허 장벽을 구축한 것입니다. 특히 원천 기술과 대량 생산 공정은 미국, 유럽, 중국, 일본 등 주요 의약품 시장에서도 특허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나아가 주요 파이프라인의 조성물 특허까지 높은 진입 장벽을 구축해 약효 지속성 치료제 시장에서의 주도권을 확보했습니다. 경쟁사들이 고분자의 틀을 벗어날 수 없다는 점을 공략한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지투지바이오의 최대한 넓게 특허 전략은 유의미한 전략입니다. 후발주자들은 한정된 조건에서 개발을 시작하게 되며 특허를 침해할 경우 법적 리스크를 고려해야 합니다.
지투지바이오는 특허 전략 수립 시 자사 기술 보호뿐만 아니라 후발 주자의 진입을 차단하는 것도 함께 고려하여 권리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투지바이오는 더 촘촘하게 특허를 등록해 후발 주자와의 격차를 늘려갈 예정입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약효 지속성 미립구 기술을 통해 환자의 삶의 질을 높이고 전 세계 환자들에게 더 좋은 의약품을 제공함으로 전 세계 인류의 생명 존중의 정신을 실천하고자 합니다. 이번 상장은 그 비전을 실현해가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혁신과 신뢰를 바탕으로 글로벌 바이오 기업으로 도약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